You keep turning heads when you walk by. If they only knew you love me blind. You don't even
가을, 그 찬란한 계절이 어김없이 찾아왔습니다. 나무들이 오렌지와 황금으로 물들어가는 이 시기, 우리는 새로운 여행을 꿈꿉니다. 바람이 살랑살랑 불어오는 길을 따라 고요한 산과 들을 거닐며 자연의 품에 안길 수 있는 시간입니다. 하늘은 더없이 맑고 구름은 마치 솜사탕처럼 부풀어 있습니다. 이때 우리는 일상의 번잡함을 잠시 내려놓고 마음속 깊은 곳에 숨겨진 평화를 찾아 떠나야 합니다. 가을의 정취를 만끽하며 따스한 햇살 아래에서 친구와 가족과의 소중한 순간들을 쌓아가세요. 이 길을 걷는 동안 단풍잎 하나하나가 여러분에게 이야기를 건넬 것입니다. 그 이야기는 잊고 있던 소중한 기억, 그리고 앞으로의 희망이 될 것입니다. 가을 여행은 단순한 이동이 아닌 영혼을 풍요롭게 하는 여정입니다. 기행 채널에서 추천하는 가을 여행지 6곳, 가을의 매력에 푹 빠져보세요. 여러분의 마음이 따뜻해지는 순간이길 바랍니다. 첫 번째 여행지는 명실상부한 대한민국 메타세콰이어길 성지라 불리는 담양 메타세콰이어길을 함께 걸어보려 합니다. 이 길은 마치 자연이 우리에게 보내는 편지처럼 고요한 숲속에서 나무들의 속삭임과 바람의 노래가 어우러집니다. 푸르른 메타세콰이어의 가지는 하늘을 향해 뻗어 있고 그 아래에선 차분한 시간을 만끽할 수 있습니다.
Tears in your eyes, in this bubble forever is where I wanna stay.
두 번째 가을 여행지는 고창의 아름다운 꽃 프로젝트 핑크몰리가 가득한 곳으로 11월 3일까지 축제가 열리는 곳입니다. 꽃 프로젝트는 마치 꿈속의 정원처럼 핑크빛 꽃들이 가득 피어 있는 환상적인 공간입니다.
햇살이 내리쬐는 이곳에서 우리는 자연이 선사하는 색색의 아름다움에 푹 빠질 수 있습니다. 핑크몰리의 부드러운 꽃이 픈 바람에 살랑이며 그 모습은 마치 사랑의 메시지를 전하는 듯합니다. 전북 민간정원 1호인 꽃게 프로젝트에서 몽환적인 핑크뮬리 축제가 개최됩니다. 고창 핑크뮬리 축제는 10만 본의 핑크뮬리, 맨드라미, 팜파스, 백일홍, 국화 등 다채로운 정원수를 만끽할 수 있는 자연 친화적인 축제입니다. 소중한 사람과 함께 이 아름다움을 나누며 마음속 깊이 새겨둘 추억을 만들어 보세요.
To but bask in the glory of the winter sun. Maybe this is the season of love. Beneath an endless night, the world spins around. You're there, ease my mind. Like stars that never die, you and I will shine during the darkest times. As the leaves change color, I dive into you.
세 번째 가을 여행지는 서천의 대한민국 3대 갈대 군락지가 있는 신성리 갈대밭입니다. 각종 영화 촬영지로 많이 알려진 신성리 갈대밭은 바람에 흔들리는 갈대가 마치 자연의 춤을 추는 듯한 아름다운 공간입니다. 푸르른 하늘과 넓게 펼쳐진 갈대밭은 우리의 마음에 잔잔한 평화를 안겨줍니다. 갈대 하나하나가 바람에 속삭이며 그 소리는 마치 오랜 친구의 이야기처럼 따뜻하게 다가옵니다. 이 순간 우리는 자연의 품에 안겨 잊고 있던 소중한 감정을 되찾을 수 있습니다. 신성리의 갈대밭을 거닐며 느끼는 이 평온함은 일상의 소음 속에서 우리가 놓치고 있던 것들입니다. 여러분도 이곳에서 갈대와 함께하는 시간을 통해 마음의 여유를 느껴보세요. 서천의 신성리 갈대밭은 여러분의 기억 속에 특별한 자리를 남길 것입니다.
네 번째 가을 여행지는 전주에 위치한 도로공사 전주수목원입니다. 전주 머물며 도로공사 전주수목원에서 가을의 아름다움을 만끽을 많이 했던 정든 곳이기도 합니다. 가을이 되면 전주수목원의 나무들은 자연이 선사하는 색깔의 향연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가을이 깊어질수록 수목원의 나무들은 오렌지색과 붉은색으로 물들어 마치 수채화처럼 우아하게 펼쳐집니다. 바람에 흔들리는 나무들의 소리는 우리에게 잊고 있던 감성을 불러일으킵니다. 이 순간 우리는 자연의 품에 안겨 마음의 여유를 되찾을 수 있습니다. 수목원을 거닐며 느끼는 이 고요함은 일상의 번잡함을 잊게 해줍니다. 나무 아래에서 잠시 멈춰서서 가을의 따스한 햇살을 느끼고 주변의 아름다움을 음미해 보세요. 전주 수목원에서의 시간은 여러분에게 특별한 추억으로 남을 것입니다.
다섯 번째 가을 여행지는 명실상부한 대한민국 단풍 1번지로 소문난 내장산입니다. 내장산은 매년 단풍 축제가 개최되는데요. 축제 기간에는 발 디딜 틈이 없을 정도로 교통대란입니다. 내장산은 가을이 주는 찬란한 색깔로 가득 차 있습니다. 나무들은 불꽃처럼 붉고 노란 잎을 드리우며 마치 자연이 그린 걸작처럼 우리를 맞이합니다. 내장사의 고요한 분위기 속에서 우리는 바람에 실린 단풍의 속삭임을 들을 수 있습니다. 마음속에 쌓인 모든 걱정과 번잡함이 사라지는 듯합니다. 단풍잎 하나하나가 마치 우리의 소중한 기억을 간직한 채 그 자리에서 반짝이고 있습니다. 가을에는 더욱이 자연의 경이로움을 느끼고 잊고 있던 감성을 되찾을 수 있습니다. 천년고찰 내장사의 아름다운 풍경은 여러분의 마음에 깊은 여운을 남길 것입니다.
I remember a girl, I would sneak into her parents' house. I could stay for hours, and we looked into each other's eyes. Hey, I thought I was Romeo, I was looking for my Juliet. And as soon as I left, I told my friends. Those days made me
Who I am. When we were younger, we were never running out of time. As long as we had each other, oh, everything was black and white. Driving in a car, never knowing how far we come. When we were younger, oh, when we were younger. When we were younger, we were never running out of time. As long as we had each other, oh, everything was black and white. When we were younger.
마지막 여섯 번째 가을 여행지는 어느새 도솔천을 품은 가을 단풍 여행지 선운사입니다. 깊은 산속에 숨겨진 고요한 공간으로 가을의 정취가 물씬 느껴집니다. 도솔천의 맑은 물이 흐르는 소리는 마치 자연의 노래처럼 우리의 마음을 편안하게 해줍니다. 그 주위를 둘러싼 단풍은 불꽃처럼 타오르며 나무들이 마치 서로의 이야기를 나누는 듯한 모습입니다. 자연의 품에 안겨 잊었던 감성을 다시 찾을 수 있습니다. 천천히 걸어가며 단풍의 아름다움에 빠져보세요. 그 찬란한 색깔들은 우리의 마음속 깊은 곳에 따뜻한 기억으로 남을 것입니다. 선운사의 도솔천과 단풍이 여러분에게 특별한 순간을 선사할 것입니다. 기행 채널에서 추천하는 가을 여행지 6곳, 하던 일을 잠시 멈추고 가을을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여행지에서 찾아뵙겠습니다.